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김병철입니다. 저는 가족사진, 리마인드 웨딩, 베이비 사진 촬영을 하는 스튜디오를 20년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족력으로 당이 있었고 아침마다 혈당약을 복용하고 있어서 늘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고 매일 운동으로 관리하며 생활해 왔습니다. 어느 날 집 근처 미용실 원장님이 갑자기 변화된 모습에 무엇을 해서 이렇게 슬림하게 되었냐고 저희 와이프가 물었더니 디톡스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디톡스에 대해 호기심이 들었고 담당 코치님을 통해 디톡스가 무엇인지 설명을 듣고 또 간단한 건강 체크도 받게 되었습니다. 건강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자부심을 느꼈었는데 혈관 건강 상태가 그리 좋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어 와이프와 같이 디톡스 6주를 시작했습니다. 고혈압이나 당뇨가 좋아지신 분들의 리얼 체험 사례를 보게 되었고 혹시나 혈당이 좋아졌으면 좋겠다는 기대감과 건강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1월 13일 디톡스 시작 시점 공복 혈당 지수는 134에서 몸무게가 70.8kg였는데 1월 28일 혈당이 97, 몸무게가 68kg, 15일 만에 이러한 결과에 저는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늘 당 관리를 위해서 식단으로 아침에는 마늘, 파프리카, 당근, 토마토, 고구마 식단으로 신경을 써왔지만 짧은 기간에 이런 수치는 놀라웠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저희 스튜디오 직원들에게 자랑도 했고 직원들도 변화된 모습에 놀라워했습니다. 2월 말까지 무사히 6주 디톡스를 마친 후 저의 변화된 몸입니다. 2월 31일 마지막 당 수치가 106, 몸무게는 68kg, 약 2.8kg 감량되었습니다. 내과를 방문해서 혈당지수 검사 결과 2020년 10월 7일에는 170이었는데 2021년 3월 17일 당 지수가 109로 떨어지고 콜레스테롤도 107에서 41로, 당화혈색소는 6.7에서 5.9로 정상 범위에 들어온 이런 결과에 놀라웠습니다. 다른 검사 항목들도 모두 좋아졌고요. 내과 선생님도 이 결과에 너무 놀라시며 도대체 무엇을 했냐고 물으실 정도였습니다. 식습관이 중요하고 디톡스가 정말 좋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지금은 지인들이 얼굴이 좋아졌다, 몸이 이렇게 슬림해졌니, 얼굴이 밝아 보인다, 작년과 너무 달라 보인다, 그래서 보기가 너무 좋다 라는 기분 좋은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제가 디톡스 후에 좋아진 점은 전에 술을 마시면은 얼굴이 빨개지고 몸에 반점이 나타나서 술을 많이 마실 수 없었는데 디톡스 후에는 얼굴이 빨개지는 증상과 반점이 생기지 않게 되었으며 술도 쉽게 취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체질이 개선되어 간 해독이 잘 되는 몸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피부 알러지와 가려움증이 있었는데 디톡스 후에 사라졌습니다. 디톡스 전에는 식사를 하면 항상 더부룩하여 많이 먹지 못했는데 지금은 많이 먹어도 소화가 잘 되어 배가 부르지 않아서 좋습니다. 피곤하면 나타났던 입술 포진과 눈 충혈도 이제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아 너무 좋습니다. 몸이 가벼워졌고 컨디션이 좋아지다 보니 주변 분들에게 많이 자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는 많이 자랑하고 있고요. 저의 체험 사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